멍.
예쁘게 생겼잖아.
향단이? 몽이야, 너 이름 향단이로 바꿀래? 향단아.
다 쳐다봐, 걔는.
아, 다시 해볼까? 뭘로 해볼까? 멍청아. 어? 이건 안 하네. 향단아. 멍청아. 아니, 좀, 좀 톤이 요 톤이다. 야, 하마야. 쥐색. <laughs> 오. 왜? 왜 그러고 쳐다봤는데? 귀엽게. 어디로 갈까? 싫어, 여기 계단 있잖아. 평지로 갈래. 안녕. 안녕. 풀어놓으면 혼자 못 돌아다녀? 찐따네. 도망간다?
사람이 진짜 없어요. 아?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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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어떻게 알았노? 이리 와. 몽이야, 형아 버리고 간다. 안녕. 몽, 이리 와. 버러지 새끼. 음. 주인이고 뭐가 없어 하여간. 와줬다, 와줬어. 근데 몽이야, 이제 목줄하고 집에 가자. 일로와. 이리 와. 그렇지, 제발 와줘. 그래. 어이, 착해. 돌아. 아니, 목줄 냄새 맡지 말고 돌아. 기다려. 웬일이야? 아, 근데 이거 들고 어떻게 묶지 이걸? 몽이야, 잠깐만. 어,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하지? 잠깐 내려놔야겠다. 아, 다리. 다리 요 걸린 거 좀 빼보세요. 아니요. 그렇지. 집에 가자. 귀찮아 이제. 아니, 잠깐만.
안 졸려? 몽이야, 졸린데 깨웠어. 근데 그거 형아 자리야. 안 나올래? 몽이야, 형아 누워야 돼. 응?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몽이의 다양한 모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몽이 영상은 매주 수요일, 토요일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몽바.